좋아요 누르면 구독 누르면
꿀잼? 꿀잼!
어? 삼촌이네? 삼촌이 웬일로 전화했지?
네, 삼촌. 그거 잘 있었니? 아이, 저야 잘 있죠. 이번 주 토요일에 시간 내면은 친구들하고 같이 손에 손을 잡고 농장에 놀러 올래? 농장이요?
분명 가면 일 엄청 시킬 텐데.
아이, 저 그날 친구들하고 과학탐구 보고서 써야 돼가지고. 이 삼촌이 양봉업자잖아. 꿀벌 주제로 과학탐구 보고서도 쓰고 꿀도 먹고 아주 일석이조구만. 약속도 아이, 그냥 오라니까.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말씀드릴게요. 꼭 와라.
얘들아, 주말에 시간 돼?
아, 뭔데 뭔데? 난 무조건 좋아. 완전 no problem.
삼촌이 주말에 일 좀 도와달라는데 양봉 체험도 시켜주고 소고기도 사준대.
안 그래도 꿀벌의 생태계에 대해 궁금했는데.
아, 역시 길령이 삼촌 완전 통커. 오케이 바리 다금바리 go go.
메리도 같이 가자고 물어봐.
아, 메리?
아, 좋다. 사람 많으면 일도 금방 끝나고 다 같이 놀면 좋지.
아, 메리, 이번 주 주말에 꿀 따러 갈 건데 너도 갈 거야?
아니, 나 집에서 방탄 오빠들 영상 봐야 돼.
오케이, 그럼 나 보라랑 코코랑 셋이 가야지.
어, 코코 오빠도 가? 아, 진작 말했어야지, 오빠. 나도 갈래.
오케이. 얘들아, 잘 왔구나. 오늘은 1년 중에 벌꿀을 수확하는 날로 아주 제일 중요한 날이지. 완전 기대돼.
오빠, 그렇게 나대다가 벌에 쏘인다.
저희 막 벌에 쏘이고 그러는 거 아니죠? 웬만하면은 안 물리니까 절대 걱정하지 말고. 자, 기어 빡 넣고 한번 출발해보자. 자, 이렇게 꺼내서 벌들을 떼어주고 밀랍을 이렇게 벗기면,
와, 진짜 꿀 떨어진다.
보라, 야, 벌 안 물리게 조심해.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수확해볼까?
꿀벌들이, 어?
뭐야? 아이, 꿀을 넣고 왜 벌들이 다 죽어있어?
Oh my god 김치! 꿀벌 살충 사건 일어났어.
동작 그만! 범인은 이 안에 있어! 당연히 꿀통 안에서 죽었는데 이 안에 있겠지.
코코 오빠, 저게 뭐야?
나는야 살충마.
어, 뭐야, 뭐야? 어!
저거 장수말벌이네. 벌 맞아? 아, 완전 커다래.
흥, 쫄았군.
얘들아, 조심해! 쏘이면은 죽을 수도 있어. 오케이, 모든 퍼즐은 맞춰졌어. 범인은 바로 너야!
아니, 어떻게?
아무거나 찍지 마.
아, 이번에 필 진짜 왔어.
저번에도 나무가 범인이라면서 나무한테 자백하라고 하루 종일 그랬잖아.
정말 진짜야, 찐또배기. 맞네. 그러고 보니까 항상 벌들이 떼죽음 당한 데는 저 장수말벌이 있었어. 진짜요? 진짜 장수말벌이 죽인 건가?
그래, 모든 걸 알려준다는 지식인의 검색을 해보는 거야. 꿀벌이 말벌에게 자꾸 당하는 이유가 뭔가요?
말벌이 더 세서요.
그래서 난 인싸들은 다 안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
꿀벌은 우리에게 달콤한 꿀을 전달해주기도 하고 식물을 수분시켜 우리에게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곤 합니다. 꿀벌이 없어지면 지구에 많은 식물이 없어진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꿀벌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중한 꿀벌을 1분에 40마리나 죽이는 킬러가 있다니 도대체 누구일까요? 바로 같은 벌이지만 생긴 새부터 다른 엄청나게 큰 벌, 장수말벌입니다. 꿀벌과 말벌은 같은 벌인데 왜 말벌은 꿀벌을 학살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두 곤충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알아보아야 합니다. 꿀벌과 말벌 모두 벌목곤충이지만 여왕벌을 중심으로 사회생활을 한다는 점을 제외하면 완전히 다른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식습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꿀벌은 꽃의 꿀과 꽃가루를 먹고 모으면서 꽃가루를 다른 꽃에 옮겨주는 수분활동을 하는 반면 말벌은 꿀을 모으는 행위를 하지 않고 육식성 곤충이기 때문에 다른 곤충들을 사냥해 잡아먹습니다. 사는 집 또한 다르게 생겼습니다. 꿀벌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밀랍 성분으로 된 정육각형의 집을 만들지만 말벌은 나무 껍질을 씹어 종이 성분으로 된 커다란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꿀벌은 독침을 한번 사용하면 죽는다고 알려져 있죠. 그 이유는 미세한 갈고리가 있어 한 번에 찌르면 그대로 찌른 곳에 박혀서 내장과 함께 침이 빠지기 때문인데요. 반면 말벌의 독침은 바늘같이 생겨서 여러 번 찌르고 빼기가 가능하며 꿀벌보다 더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벌에 물리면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르는데요. 특히 몸 길이가 45mm가 되는 어마어마한 크기를 가진 장수말벌은 다른 말벌에게는 없는 만다라톡신이라는 신경을 마비시키는 물질을 갖고 있어 장수말벌의 사냥 또한 굉장히 독특한데요. 만약 먹이를 찾으면 자신의 페로몬을 묻혀 동료들을 불러 모아 집단 사냥을 합니다. 또한 다른 말벌의 집을 공격하여 잡아먹기도 하고 꿀벌의 집을 습격해 애벌레와 꿀을 먹어치우기도 합니다. 장수말벌이 벌을 공격하는 것을 보면 어마어마한 턱의 힘을 이용해 다른 벌의 머리를 잘라 두 동강을 내서 죽이는데요. 이 때문에 장수말벌이 습격한 꿀벌집을 보면 목이 없는 꿀벌의 사체가 한가득 발견됩니다. 그래서 결국 말벌은 어마어마한 크기와 큰 턱의 힘으로 꿀벌을 1분에 40마리나 죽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장수말벌이 꿀벌의 집으로 쳐들어온다면 꿀벌은 당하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동양종 꿀벌은 장수말벌을 대항하기 위해 온도를 이용하는데요. 동양종 꿀벌은 말벌보다 더 높은 온도의 결을 견딜 수 있습니다. 그걸 이용하여 동양종 꿀벌은 굉장히 똑똑한 방법으로 말벌을 죽이는데요. 만약 말벌이 동양종 꿀벌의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 동양종 꿀벌은 수십 마리가 말벌을 에워싸고 날개짓을 하는데 그럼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 열에 의해 말벌을 쪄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꿀을 주고 꽃가루를 옮겨주는 꿀벌을 학살하는 장수말벌. 그렇다면 장수말벌을 전부 없애야 우리에게 도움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수말벌은 곤충 생태계에서 최고 포식자로 곤충을 잡아먹으면서 그 수를 통제합니다. 특히 우리에게 해로운 해충을 없애기도 하는데 최근 늘어난 중국 매미를 잡아먹으면서 그 수를 줄이고 있습니다. 장수말벌이 너무 많아져서도 안 되지만 적당량의 장수말벌이 있다는 것은 생태계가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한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벌인 장수말벌 한 마리는 1분에 40마리의 꿀벌을 죽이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
근데 그 기령이 삼촌 마구간하지 않았어?
오빠, 그때 마구간 문 안 잠가가지고 말 다 도망가서 망했어.
쏘리, 쏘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야, 이거. 꾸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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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